후반기에 이어서 후반기까지 환경노동위원회를 지키고 계시는 민주노동당 홍희덕 위원님 모시겠습니다.
예, 예, 민주노동당 홍희덕 의원입니다. 어, 제가 현장 노동자 출신으로 국회 환노위에 곧장 십팔 대 들어와서 사 년을 꼬박 채워보았습니다. 있는 동안 정말로 그 노조가 왜 그렇게 이 정권에게 참 그렇게 걸림돌인지 이해를 도무지 못하겠습니다. 어, 전체 국민이 노동자인데 노동자 만드는 것도 이래라 저래라 허가제로 하지를 않나. 유성기업 한번 보십시오. 저는 노동자들이 약자 입장에서 노동조합이 노동조합 만들어서 이미 합의된 것을 지키지 않는 사용자와 교섭하다가 안 돼서 법적 절차 순서 다 지켜서 파업하는데 그것이 불법이라고 대통령까지 나서고 지식경제부 장관까지 나서서 확인되지도 않은 칠천만 원 고임금 얘기하면서 그렇게 또 보수 언론들은 그걸 받아서 정말로 노동이 존중받지 못하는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의 국회 지형상 원래 이건 뭐 우리가 팔십일 명이 이렇게 양대 노총과 힘을 모아서 통과시켜야겠는데 좀 걱정이 됩니다. 상정 자체가 될 수 있을지. 한나라당이 상정 환노위에서 거부하면 우리 국회법상 상정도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 양대 노총 동지들이 바깥에서 정말 힘 모아주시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앞선서 의원님들 말씀하셨지만 내년에 여소야대 반드시 돼서 제일 번 안건으로 노동자들 숨 좀 쉬고 살 수 있게 노조법 개정부터 그렇게 좀 멀리 바라보면서 우리 함께 힘 모아 나가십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네 분의 우리 주최하신 네 분의 국회의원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 그 정동영 최고님이 민주당을 대표 말씀하신 걸로 하고 홍희덕 위원님께서 민주노동당을 대표해서 말씀하신 걸로 가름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진보신당의 조성수 대표님을 대신해서 김은주 부대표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음, 안타까운 소식 먼저 전하고 시작할까 합니다. 오늘 오전에 현대차 아산공장에서 노동자 한 분이 화장실에서 자결을 하셨습니다. 또다시 안타까운 일이 발생해서 사인이라든지 관련 대응을 위해서 공장에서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서 내려가 있는데요. 저도 이 토론회 인사말 마치자마자 아산으로 내려갈 예정인데 이렇게 너무너무 힘듭니다. 노동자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힘들고 노동조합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통스러운 요즘인 것 같습니다. 그런 노동자들에게 오늘의 토론회가 실질적인 희망을 느낄 수 있고 가능성을 확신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야사당이 연대하면 뭔가가 다르다. 이번만큼은 다르다라는 믿음과 신뢰를 주셔야 또 노동자들도 야사당에 대한 지지와 신뢰를 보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노동법 개정 방향에 대한 그 모든 내용, 이미 민주노총이나 한국노총이나 또 관련 국회의원들, 또 변호사님들 이미 좋은 안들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합의되는 만큼, 그리고 그만큼을 반드시 실현하겠다, 관철시키겠다는 굳은 의지로서 이 토론회 결과 이후에 진보신당도 함께하고 또 여덟 개 법안뿐만 아니라 그 많은 노동 관련 사안조차 이후에 좋은 방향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오늘부터 실질적으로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이후에 현대차 아산공장 관련한 투쟁에 있어서도 힘찬 연대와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노동계에서 한국노총부터 하겠습니다. 한국노총 이영독, 이용덕 위원장님 모시고 인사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준비된 인사말을 하지 않으면은 어, 왠지 자꾸 어, 과격해지고 현실이 에, 어렵다 보니까 어, 특히 엠비 정권을 이렇게 보면 꼭 우리가 장기 집권을 해야 독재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오 년 한시적으로 철저하게 에, 또 독재 정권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노동자 죽이기. 지금 아까 우리 진보신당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노동자들이 참 자고 나서 눈만 뜨면 치솟는 물가 등등 우리 노동자 서민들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고통인데 그 부분을 잘못된 노동관으로 인해서 전혀 어, 느끼지 못하는 이 정권에서 노동운동을 한다는 게 참 힘듭니다. 어, 올바른 방향으로의 노조법 재개정을 위해서 공동 주최해 주신 우리 정동영 의원님, 이미경 의원님, 그리고 홍희덕 의원님, 홍영표 의원님, 어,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각 당에서 어, 대표로 참석해 주신 분들 정말 고맙고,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김성순 위원장님, 이하 많은 내빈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오늘과 같이 이렇게 양노총 함께 하는 이런, 왜냐하면 이 독재 정권 하에서 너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노동자의 연대가 절실히 필요할 때고, 그래서 양노총 연대에 의해서 어, 또 야당의 협조와 도움으로 어, 이 어려운 어, 현실들을 타파해 나가기를 바라고, 오늘 좋은 내용들이 발표되었으면 합니다. 어, 오늘 그 발표해 주시는 분들, 어, 그리고 발제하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인사 말씀의 마지막 순서를 우리 민주노총의 김영훈 위원장님이 장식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민주노총에서 드려야 될 말씀은 진보신당 부대표께서 다 말씀을 해주셨네요. 어, 아마 타임오프 관련돼서 연휴일 것 같습니다. 음, 민주노총 조합원이 몇 분이 지금 더 돌아가셔야 될지 참으로 어, 난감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요즘 뭐 진보 복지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고 또 항간에 또 유해, 베스트셀러로 진보 집권 플랜 뭐 이런 책들도 어, 나와서 많이 팔리던데, 진보 집권 플랜은 다름 아닌 노동 집권 전략이죠. 우리가 이야기하는 복지국가, 서구의 복지국가도 다 노동이 중심이 되는 그런 복지국가 전략들을 썼습니다. 핀란드 총리는 얼마 전까지 공무원 노조 조합원이었고, 그 사회에는 두 종류의 사람만 존재한다. 노동조합 조합원이거나 상공인협회 회원이거나. 현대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는 인간관계 다음으로 중요한 노사관계. 노사관계를 잘 푸는 나라가 선진국이라는 것이 일, 그것이야말로 선진한데 우리는 노동자들을 주, 어, 죽음으로 내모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일절을 맞이해가지고 음, 지금 기획재정부 장관도 하신 박재완 장관께서 십 퍼센트의 노동 권력이 대다수의 미조직 노동자들 외면한 채로 자기 기득권 지키기 위해서 정치투쟁한다, 이렇게 양대노총을 맹 비난하셨는데, 노동부 장관께서 왜 이런 십 퍼센트의 노조 조직률이 되었는지를 먼저 살피셔야 할 것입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노동삼권을 부정하고 사실상 허가제로 노조를 운영하면서 수많은 공무원 노조 수십만 명이 미조직 노동자로 전락하고 청년 유니언이 미조직 노동자로 전락하고 이런 상황을 방치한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개탄하지 않을 수 없고, 오늘 우리는 그런 토론들을 할 것입니다. 어, 끝으로 저는 대통령이 케이비에스 등 공영방송을 통해서 공공연하게 국민들에게 거짓말을 하시고 칠천만 원 연봉 분명 거짓, 거짓입니다. 떠나서 노동자가 칠천만 원 받으면 안 됩니까? 저는 묻고 싶습니다. 이천만 원도 못 받는 비정규직이 넘쳐나는데 그런 주장한다고 힐난할 게 아니고, 이천만 원도 못 받는 비정규직이 넘쳐나는 게 자랑할 일입니까 지금? 그런 차원에서 오늘 토론회가 우리가 꿈꾸는 새로운 사회, 노동이 존중받는 복지국가 가는 길에 초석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저는, 저는 요 근래 유성기업 사태를 보면서 정말 사십일 년 전에 돌아가신 전태일 열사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그리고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그럼 지금 현실은 실제 하나도 변하지 않은 그대로이지 않는가. 정말 안타깝기 짝이 없고 서글픕니다. 어, 유성기업이 지금 뭐 제조 현장에서 다 일반화되어 있습니다만은 정말로 소나 말도 잠자면서 일을 하는데 인간인 우리가 잠도 안 자고 일을 해야 되는지, 정말로 이 사람이 기계인지 우리가 기계인지에 대해서 그렇게 취급하는 사람들, 그런 정권에 대해서 우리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어, 일부 진행을 제가 모두 마치고, 어, 이것으로 제 역할을 끝마치고요. 어, 잠시 오 분간 준비 시간을 갖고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